직업에 귀천이 없다는 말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내 남자가 또는 내 여자가 화류계 출신이라는 것을 여러분은 받아들일 수 있으신가요? 간혹 기삿거리로든 찌라시로든 모모연예인 남편이 호빠 출신이라더라, 모모연예인 아내가 룸사롱 출신이라더라라는 가십거리를 접해보셨을 텐데요. 그처럼 사랑한다면 연인의 과거와 세상의 불편한 시선쯤은 감수할 수 있는 연예인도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좋아요를 꾹 누르시는 동안 화류계 종사자를 사랑했던 연예인 top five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 위는 가라오케 제비라고 의심받는 남자와 사랑에 빠진 한예슬입니다. 열 살 연하의 훈남 남자친구를 공개하며 중년 여성들의 부러움을 한몸에 받았던 한예슬은 열애 사실을 공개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한 가지 의혹에 휩싸이게 되는데요. 그 의혹은 바로 한예슬의 남자친구인 유성재가 호스트바 선수 출신이라는 거였습니다. 대치동에 거주 중인 여성이 유성재에게 삼십억짜리 공사를 당했다는 통보를 하면서 처음 불거진 의혹은 유성재가 업계에서 공사 기술자로 악명 높은 선수였다는 폭로가 잇따라 터지면서 그런 자를 거둔 한예슬까지 사잡아서 비난하는 여론이 거세지기 시작했습니다. 한동안 침묵을 지키던 한예슬은 자신의 남자친구는 호스트바 출신이 아닌 가라오케 출신이라고 해명했는데요. 여기서 우리는 가라오케와 호스트바의 차이점에 대해서 잠깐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예슬의 남자친구가 일했던 가라오케라는 곳은 흔히 말하는 간판 없이 장사를 하는 곳으로 호바의 경우는 여성 손님들에게 일명 초이스라고 불리는 선택을 받아야 하지만 가라오케는 호빠 선수와는 다르게 제비라고 불리며 불특정 손님이 초이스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한 회원제와 사전지명 방식으로 운영되고 이러한 제비를 지정해서 앉히려면 호스트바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거액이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한예슬의 입장에서 그녀의 남자친구를 호스트바 선수에 비교당하는 것은 아이폰을 샤오미폰이라고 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었던 거죠. 한편 현재의 남자친구를 소개시켜준 게 다름 아닌 한예슬의 전소속사 대표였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전소속사가 한예슬을 묶어놓으려는 계략으로 미남계를 쓴 게 아닌지에 대한 의혹도 불거졌는데요. 한예슬이 소속사를 옮기는 시점에 공교롭게도 그녀의 남친에 대한 의혹이 제기되었다는 점에서 그녀의 남자친구에 대한 루머 자체가 전소속사에 의해서 조작된 게 아닌지에 대한 의심이 들 수밖에 없기도 합니다. 이에 대해 한예슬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전소속사 대표를 저격하는 글을 올렸다가 급하게 삭제를 해서 더욱 의문을 자아내게 하기도 했습니다. 사 위는 텐프로와의 슬픈 사랑을 했던 김창렬입니다. 디제이 디오씨 김창렬은 연예면보다는 사회면 기사에 더 자주 올랐을 만큼 거친 젊은 시절을 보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가슴 아픈 러브스토리가 있다고 합니다. 김창렬은 현재의 아내와 결혼하기 전 이미 삼 년가량 사귀고 있던 텐프로 애인이 있었고 둘의 관계를 알고 있었던 지인들은 대부분 그 둘이 결혼할 거라는 거에 의심치 않았다고 할 만큼 김창렬의 집안 경조사에도 동행하는 등 이미 가족에 가까운 관계였다고 하는데요. 문제는 원나잇으로 만났던 한 여성이 덜커덕 아이를 갖게 되면서 생기게 됩니다. 김창렬이 임신 사실을 알게 된 것은 이미 되돌리기에 다소 늦은 오 개월 무렵이었고 자신의 행동에 책임지기로 결심한 김창렬은 현재의 아내와 아이를 선택하며 부랴부랴 예식장을 잡고 결혼을 하기에 이르렀다고 하는데요. 김창렬이 결혼식 전날 밤 텐프로 여자친구를 찾아가서 펑펑 울고 있더라는 목격담이 전해지며 안타까움을 주기도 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결혼한 김창렬은 결혼한 지 삼 개월 만에 등남을 했고 다행히 현재의 아내가 보기 드물 정도로 심성이 고운 타입이라 그런 아내의 내조로 김창렬은 과거의 망나니 생활을 청산하고 현재의 개과천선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하네요. 삼 위는 호빠 선수 출신이라고 의심받는 남성과 결혼한 김준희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혼성그룹 뮤로 데뷔했던 김준희는 그룹 해체 후 가수로서 더 이상의 주목을 받지 못하며 방황하던 중 지누션의 진우와 결혼하며 다시 한번 매스컴에 관심을 받게 되는데요. 진우와는 인연이 채 되지 못한 결혼 생활을 끝으로 이혼을 하게 되었지만 그간 에스엔에스 활동을 통해 끊임없이 자신의 몸매를 어필해왔던 덕분에 런칭한 쇼핑몰이 대박을 치면서 오히려 이혼 이후 승승장구하게 됩니다. 열여섯 살 연하의 보디빌더와 공개연애를 하며 성공한 돌식녀의 삶을 보여주던 그녀가 이천이십 년 돌연 두 살 연하의 사업가 임모씨와 재혼을 하게 되는데 남편인 임모씨가 결혼 전 일궜던 자신의 사업을 결혼과 함께 모두 접고 오로지 김준희의 쇼핑몰 일만 돕는다는 사실에 대중들은 의아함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얼마 지나지 않아 김준희의 남편이 호스트바 선수 출신이라는 의혹이 불거지게 되는데 의혹이 불거지자마자 김준희는 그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도배되다시피 했던 남편의 사진을 모두 지우고 계정을 비공개로 전환해버렸는데요. 개인 쇼핑몰을 운영하는 사람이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비공개로 전환해버린다는 것은 쇼핑몰 매출에 직격탄을 날리는 행위로 볼 수 있을 정도로 치명적인 행위이고 게다가 이전에 불거졌던 허위 광고 적발 당시에 온갖 비난이 쏟아졌을 때에도 에스엔에스만큼은 활발하게 운영했던 그녀였기에 에스엔에스 비공개 자체가 남편이 과거 호빠 선수였음을 인정한 꼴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위는 룸사롱 아가씨와 결혼했던 정겨운입니다. 나이트 죽돌이 시절 남긴 부킹 여성 평가 후기가 발견되면서 한 차례 곤혹을 겪기도 했었던 배우 정겨운은 이천십사 년 일반인 여성 서모씨와 결혼을 하며 밤의 황태자 생활을 접고 사랑꾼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아내 서모씨는 웹디자이너로 모델 활동까지 병행했을 만큼 뛰어난 미모로 화제가 되기도 했지만 결혼 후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가 룸사롱 출신이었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고 결혼 직전 개명한 사실과 웹디자이너 등의 경력은 정겨운이 아내의 과거를 세탁하기 위해 지어낸 이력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지기 시작합니다. 훤칠한 키에 시원시원한 마스크를 가지고 거침없이 유흥에 빠져서 젊은 시절을 보내던 정겨운이 룸사롱에서 서모씨를 처음 만났고 그렇게 삼 년간의 만남 끝에 그녀의 마이킹을 전부 청산해주는 깜짝 프로포즈를 하며 결혼까지 이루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결혼을 하며 부쩍 철이 든 정겨운과는 달리 아내 서씨는 결혼 후에도 결혼 전의 생활 패턴을 버리지 못하고 늦은 밤까지 폭음을 즐기는 것은 물론 정겨운이 촬영 등으로 집을 비우는 날에는 어김없이 결혼 전부터 단골로 다니던 호스트바를 찾는다는 목격담이 꾸준히 돌기도 했습니다. 결국 꼬리가 길면 잡힌다고 했나요? 강남의 한 오피스텔에서 호빠 선수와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던 서모씨는 정겨운에게 현장을 적발당하게 되면서 위자료 한 푼 받지 못하고 이혼을 당하게 됩니다. 이혼 후 정겨운은 클래식 피아노를 전공한 김모 씨와 성공적인 재혼을 하며 다시 한번 밝은 모습으로 방송활동도 재개하게 되었지만 전처 서씨는 이혼당한 지 일 년 후 부산 쪽 룸사롱에서 발견된 적이 있다는 풍문만 있을 뿐 그 이후의 행방은 묘연하다고 하네요. 일 위는 우리나라 호스트들의 워너비 최지우입니다. 톱스타 최지우의 결혼 소식에 그녀의 남편이 과연 누구인지에 대한 관심은 무척이나 뜨거웠었는데요. 일반인 남편의 프라이버시를 지켜주기 위한 최지우의 각별한 노력 때문에 평범한 직장인이라는 것 이외에는 그녀의 남편에 대해 알려진 정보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최지우는 결혼식에 연예계 지인들을 단 한 명도 초대하지 않음은 물론이고 그녀의 소속사에도 결혼식 불과 하루 전에 알렸을 만큼 철저한 비공개 결혼식을 올려 의아함을 사기도 했는데요. 그로부터 얼마 후 한 매체가 최지우의 남편이 최지우보다 아홉 살 연하이고 교제기간 역시 그녀가 밝혔던 일 년보다 훨씬 긴 삼 년이었다는 사실을 보도하게 됩니다. 매체의 보도 이후 기다렸다는 듯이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최지우의 남편이 과거 호스트바 선수 출신이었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합니다. 호바에서 손님과 선수로 처음 만나서 사랑이 싹트기 시작한 그들은 이후 최지우의 전적인 지원으로 호스트바 선수 생활을 청산하였고 곧장 이름까지 개명하고 일본 유학까지 다녀온 후 최지우가 후다닥 허울뿐인 아이티 회사까지 만들어줘서 남편의 과거를 호빠 선수에서 아이티 회사 대표로 깔끔하게 세탁해줬다는 거였습니다. 외모에서 풍기는 이미지부터가 누가 봐도 사업가는 아니지만 그간 과거 세탁에 최선을 다했던 그들의 노력을 잘 아는 지인들은 폭로보다는 응원을 해주기로 했다고 합니다. 한편 여전히 많은 호빠 에이스들은 최지우의 남편을 자신들의 롤모델로 손꼽으며 모차르트 시절 그가 펼쳤던 갖가지 공사 기술들을 갈고 닦고 있다고 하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